자존감이란 그래서 이 스스로 소중한 존재임을 깨달았을 때 느끼는 감정입니다. 내가 과연 스스로 소중한 존재인가, 그리고 그것을 내가 알고 있는가.
예.
그 청취자분들도 한번 나는 과연 소중한가, 소중한 존재인가, 그것을 알고 있는지, 아니면은 왜 아닌지에 대해.
여기서 포인트는 깨닫는 거, 예, 요게 포인트 같아요.
네, 그렇죠.
그래서 스스로가 소중한 존재임을 내가 들어서 아는 게 아니고 내가 그거를 스스로 깨달았을 때 자존감이 올바르게 쓴다라는 얘기가 굉장히 공감이 많이 됩니다.
네.
네.
내가 항상 그렇게 느끼고 있는가, 그거에 대해서 한번 생각을 해보니까요.
음,
내가 어떤 무언가를 이제 좋아할 때 자존감을 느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내가 그거를 좋아하고 있구나.
음,
내가 이거를 좋아하고 내가 하고 있구나.
네,
그게 거기서 사실 이제 소름과 같이 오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 음악을 만들 때 있잖아요.
네,
그때는 되게 이제 소름이 돋을 때가 있어요.
네,
그럴 때, 나 이걸 좋아하는구나 라고 알게 되면서 그때 제 자존감이 높아지는 것 같습니다.
네. 그래서 항상 그 모든 가르침에 있어서 본질적인 거는 간단한 거다. 덧붙여서 얼마 전에 책을 읽었는데요. 거기에 나온 것 중에 이런 얘기가 있습니다.
네,
본질은 단순한 것을 알면서도 왜 우리는 복잡한 것에 끌릴까? 근데 이제 사이토 히토리는 워낙에 단순하게 얘기하고 그것이 본질인 거를 우리가 알기 때문에 그렇지만 또 한편으로는 왜 너무 단순하게 얘기하나 이렇게 생각하실 수도 있잖아요.
네, 음, 음,
근데 이제 복잡해 우리가 끌리는 이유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 이유가 뭔지 이제 보면은 그 책에 이렇게 써 있었어요. 사람들은 단순하고 간결한 것으로 충분한데 왜 길고 복잡한 것에 그토록 끌릴까? 몇 가지 이유가 있다고 합니다. 일단 첫 번째, 단순함은 무지함으로 착각하기 쉬운 그런 상황이 많다고 해요.
음, 네.
그래서 단순하게 얘기하면은 아, 저 사람은 좀 무지한 거 아닌가, 이런 착각을 하기 쉽다고 합니다.
음,
또 이제 반면 복잡함이라는 거는 상황을 잘 통제하고 있다는 느낌을 주기도 한다고 해요.
네.
그래서 복잡하게 얘기하면 아, 저 사람이 뭔가 통제를 잘 하고 있구나, 그 상황 자체를 이제 그렇게 느끼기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또 많은 요인과 선택지를 고려할수록 가령 예를 들어서 뭐 스프레드시트를 활용해서 막 빅데이터 분석을 한다든지 뭐 그런 모습을 보고 있으면은 아, 저 사람 뭔가 좀 더 전문성 있어 보이고 뭔가 아까 얘기한 대로 상황을 잘 통제하고 있구나, 예, 그런 착각을 하게 된다고 해요, 사람들이.
음, 네. 음, 네.
그렇기 때문에 약간 복잡성에 더 끌리기도 하는데 사실은 본질은 이렇게 항상 좀 단순한 게 아닌가.
네.
그리고 사이토 히토리는 그 본질을 잘 깨달았기 때문에 이렇게 단순하게 이야기하는 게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게 됩니다.
이제 그 복잡함에 끌리는 거는 아무래도 삼스카라가 많이 쌓여있기 때문에 그 복잡함에 끌리는 것이 아닌가라는 좀 생각이 드네요.
네. 음,
네, 삼스카라는 거는 그러니까 내가 이제 살면서 계속 그 지층이 쌓이면서 이렇게 그러니까 내가 살면서 내 경험을 통해서 필터링이 두터워져서 무언가를 보면은 그 펜을 보면은 바로 펜이라고 생각하지 않고 이 펜은 뭐 좋은 펜, 나쁜 펜, 혹은 잘 안 써지는 펜, 이미 그렇게 정의를 내리고 접하는 거라고 좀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네. 네. 쉽게 생각하면 약간 트라우마처럼 생각을 해봐도 좋을 것 같고요.
네네, 맞습니다.
네. 뭐 가령 나는 참 행복해. 이 말에는 기회를 끌어당기는 힘이 있습니다. 그리고 기회가 찾아왔을 때 꼭 해야 하는 말이 이것입니다.
네.
못할 것도 없지. 예, 못할 것도 없지를 예, 계속 예, 이야기를 하면은 이 기회를 붙잡는다고 합니다.
음,
그다음 결말이 난 참 풍족해 예, 라고 계속 이야기를 하다 보면은 저는 사실은 많이 이거를 경험을 해봤기 때문에 굉장히 많이 공감이 되고 뭐, 아, 참 좋다.
음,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다 보면은 또 기회 같은 게 옵니다. 근데 기회 같은 게 왔을 때 때로는 그 기회가 너무나 큰 것 같아가지고 거기에 압도당하는 것 같기도 하지만 계산을 또 많이 해보면은 못할 것 같은 예, 그런 생각이 들 수도 있지만 그때마다 아, 내가 못할 게 뭐가 있는가, 예, 못할 것도 없다.
음, 네,
그냥 한번 해보자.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죠.
네,
그리고 나서 이제 그렇게 되면 기회가 붙들어지고 거기에서 아, 생각을 해보니까 나는 참 여러 리소스가 있구나. 난 참 풍족하구나. 뭐 잘 되고 그래서 결론적으로는 좋았던 경험이 예, 많이 있는데요.
네.
이 이야기를 사이토 히토리가 아주 간단하게 세 가지로 얘기합니다. 난 참 행복해, 못할 것도 없지, 난 참 풍족해. 그래서
보표님이 방금 얘기하시면서 많은 공감이 들었는데 그런 기회가 계속 오거든요. 근데 그 기회가 올 때 못할 것도 없지라는 마음이 없으면은 시도조차 못 해보고 그리고 앞으로도 잘 못 나아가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되게 중요한 그런 호라고 좀 저는 느껴지거든요.
예,
못할 것도 없지. 네, 못할 것도 없지.
예, 음,
그러면서 그냥 해보는 거가 가장 중요한 것 같습니다. 즐거운 마음으로요. 네, 너무 너무 이렇게 그 노력이나 그런 것들을 이제 가중시키면은 거기서부터는 네, 이 책에서 바로 나오잖아요. 이 노력에 대해서. 네, 제가 스무스하게 바로 얘기를 드려보겠습니다.
네, 예, 아,
그 50쪽에 이렇게 나와요. 그 노력의 부작용.
예,
바라는 것을 이루려면 행동해야 합니다. 그리고 이제 자연스러운 행동을 할 때는 부담스럽다는 느낌이 들지 않습니다. 게임 끝났죠? 바로 이 그냥 두 <laughs> 문장이면은 끝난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저희가 무언가를 쟁취하려면 행동을 해야 되잖아요.
네,
근데 그 행동을 할 때 우리가 열심히 하거나 노력을 하거나 애쓰면서 하는 게 아니고 그냥 자연스럽게 행동을 할 때 부담스럽다는 느낌 들지 않습니다.
예.
이 말은 곧 내가 그냥 그것을 하는 함에 있어 즐기고 있는 거, 그게 가장 중요하다고 얘기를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음. 노력이라는 것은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는 것입니다. 이 한 문장으로 정리를 해버렸는데요.
네.
정말 좋아하는 걸 하면서 막 노력이라는 표현 잘 안 쓰는 것 같아요. 좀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막 하는 거죠. 그러면 이제 노력이라는 표현을 그때부터 쓰는 것 같아요. 내가 조금 더 잘하기 위해서 나는 하루에 뭐 몇 시간씩 노력을 한다.
뭐 가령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뭐 어떤 연인 관계나 사랑과의 관계에서도 그 사람하고 너무나 좋을 때는 아, 내가 너랑 잘 지내기 위해서 나 노력을 해. 이런 얘기 안 하잖아요.
네.
그냥 그냥 지내는 겁니다. 그냥 지내다가 이제 어느 순간 좀 사이가 안 좋아지면은 내가 그 사이를 바로잡기 위해서 혹은 더 이상 악화시키지 않기 위해서 나는 참 너하고 사이가 악화되지 않기 위해서 내가 노력을 얼마나 하는데 너가 그걸 알고 있냐 이렇게 이제 얘기를 하기도 하는데요.
음, 네.
그렇게 생각을 해봤을 때는 역시 노력이라는 건 뭐냐 하면은 사이토히토리가 딱 얘기하는 대로 하기 싫은 일을 억지로 하는 것입니다.
제가 그 요즘에 이하영 작가님의 그 인터뷰를 보고 브라키스톤 트론? 아, 네, 제가 그 제대로 올려드리겠지만 그 A에서 B로 공이 떨어지는데 위에서 이렇게 일직선으로 떨어지는 것과 그리고 곡선을 그리면서 이렇게 떨어진 거 있잖아요.
음, 네, 예,
과연 이 공 둘 중에서 어떤 게 더 빨리 떨어질까라는 그 얘기를 하시면서 그 인터뷰에서 이런 얘기를 해주셨거든요.
예, 예,
그러니까 이제 우리가 A는 지금 우리의 나고 B는 우리가 앞으로 원하는 곳, 내가 그리고 있는 나라고 이렇게 얘기를 들을 수 있을 것 같은데 공이 그러면은 직선으로 떨어지는 게 낫냐 아니면은 이렇게 곡선으로 떨어지는 게 낫냐라는 얘기가 나오고 있어요.
음,
어떤 게 더 빨리 떨어질 것 같아요? 바로 이하영 작가님은 이 파란색 공, 이를 얘기하고 있는데요.
음, 예,
곡선으로 떨어지는 게 더 빠르다는 거예요.
음,
그러니까 우리가 생각하기에는 저 직선으로 떨어지는 게 더 빠를 것 같은데 오히려 곡선으로 떨어지는 게 더 빠르다라고 얘기하고 있는데 이거를 어떻게 은유를 해서 얘기를 하시냐면은 우리가 노력을 해서 우리가 좋아하지도 않는 일들을 그렇게 노력을 해서 내가 열심히 해서 원하는 곳까지 B까지 간다라고 얘기를 하시고 있어요.
네, 예,
근데 파란 공을 보면은 우리는 갑자기 이렇게 슉 빨리 내려오면서 그 다음에 B까지 가속력이 더 붙으면서 가잖아요.
음,
이게 뭐냐면은 우리가 좋아하는 일을 할 때의 우리의 모습이라는 거예요.
예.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노력할 때보다 더 빠르게 우리가 원하는 그 지점까지 다다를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내가 노력을 많이 한다고 행복해지는 것도 아니고 예, 노력을 많이 한다고 무조건 성공하는 것도 아니라고 예, 생각을 합니다.
그 뿌리, 내가 지금 하고 있는 일에 대해서 뿌리를 좀 생각할 필요가 있을 것 같아요. 내가 아무리 좋아하는 일을 해도 사실은 힘들 때가 올 수가 있어요. 그리고 내 오죠.
예.
오고 거기서도 이제 실패가 생기고 거기서 또 이렇게 한 단계 올라가는데요. 근데 이 일을 내가 왜 하고 있는가? 그 뿌리를 좀 알아야 될 것 같습니다. 거기서부터 내가 아예 그 뿌리 자체가 나는 이거를 좋아하지도 않는데 이거를 열심히 해서 노력을 해서 애를 써가면서 돈을 벌 거야. 네, 그것과는 내가 좋아하는 걸 하는데 가끔은 노력을 하면서 가끔은 힘들 때 그때랑 이제 본질적인 차이가 있는 거죠. 제가 그 여행을 하면서 블로그를 썼던 적이 있었어요. 제가 지난번 넌지시 얘기했던 것 같은데 그 블로그를 쓰는데 제가 사실 1년을 좀 이상을 썼어요. 건강 블로그에 대해서 썼는데 그때 이제 그 뭐죠?
예.
그 티스토리라는 그 블로그가 있어요. 그래서 무자본으로 이제 돈을 버는 건데 그걸 1년 이상을 좀 했어요. 그래서 200개 이상의 한 300개의 포스트를 적었던 그 적이 있었는데 그렇게 하루하루를 빠짐없이 썼던 거죠.
네.
근데 그거를 제가 노력을 했던 거예요. 그거를 내가 애를 쓰면서 했던 거고 내가 한 번도 즐기지를 않았던 거예요.
음.
그래서 그 자체가 내가 노력을 하면서 내가 애를 쓰면서 내 자체가 애가 된 거죠.
네.
애를 쓰는 것 자체가 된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거기서부터는 더 지속적으로 할 수가 없었고 이 이후로 그리고 거기서부터 나오는 그 제가 어떻게 보면 이제 그거를 실패라고 볼 수 있는데 거기서부터 좀 더 좋아했으면은 그거를 더 딛고 더 앞으로 한 단계를 넘어갈 수 있었는데 그거를 하지 못했던 거죠.
예. 내가 관심이 없다라는 거죠. 그 이슈성 키워드에 예를 들면.
그렇죠. 네.
네. 근데 이제 아무래도 돈 되는 걸 하려면은 돈 되는 것의 의미는 많은 사람들이 들어와야 되는 거고, 많은 사람이 들어와야 광고를 클릭하는 거고, 많은 사람이 들어오려면 뭐겠습니까? 가령 뭐 지금 현재 어떤 게 굉장히 이슈다. 뭐 어떤 뭐 태풍이 왔다. 그럼 그 태풍에 대해서 갑자기 써야 되는 거예요, 글을. 근데 내가 평상시에 태풍에 대해서 아무런 관심이 없단 말이죠.
네, 그렇죠.
예. 그랬을 때 이제 예.
그러니까요. 네.
그거를 써가지고 예, 말씀하세요.
예, 저 같은 경우, 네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나를 잘 몰랐던 거죠.
예,
그 당시에.
예, 예,
그러니까 내가 날 뭘 좋아하는지도 잘 몰랐고, 그러니까 저를 보세요. 그 누가 어떤 연예인에 대해서 관심도 없을 뿐더러 그 연예인이 누구랑 결혼을 했다, 누구랑 헤어졌다. 이런 관심이 하나도 없어요.
네,
근데 그걸 써야지만 이제 돈이 벌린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이제 그거를 나의 관심이 하나도 없는 사람이 그에 대해서 하나부터 공부하면서 관심 없는 거 공부하면서 그에 대해서 쓰고 거기서부터 수익을 하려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네, 네.
그 프로세스가 얼마나 애를 쓰는 것인 거예요. 건지.
축적이 되었을 때, 1년을 했을 때, 그 나에게 남는 게 뭐가 있을까? 이 지속성에 우리가 모르는 힘이 있습니다. 그래서 그 지속했을 때 새로운 기회들이 올 수 있고, 그 기회들이 어쩌면 뭐 태풍이 온다, 뭐 연예인 누가 결혼한다, 이런 거를 써서 버는 돈보다 더 많은, 더 큰 기회들이 숨어 있을 수 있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고요.
네. 맞습니다. 그 낚시를 할 때도 계속 이 낚싯대가 이 바닷속에 있어야지 물고기가 물잖아요.
예, 예.
낚싯대가 없으면은 못 무는 것처럼요. 근데 그 당시 이제 네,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돈을 빨리 벌어야 되니까 이게 그 인컴이 없잖아요.
아, 그렇죠. 예,
그 당시에는 이제 수만 가지 생각이 막 듭니다.
예,
네. 그래서 돈이 <laughs> 방금 지금 당장 없으니까 지금이라도 할 수 있는 것을 하자라부터 그렇게 됐는데 사실 그게 그거가 제 인생에 봤을 때는 오히려 좀 낭비였던 것 같아요. 그때가 오히려 어, 좀 잘못된 건 없지만 잘못된 선택이었던 거를 좀 찝어보자.
예.
그러니까 많이 돌아가는 선택이었던 거죠. 잘못된 선택보다는 오히려 그 쓰는 것들이 사실 저한테 이제 도움이 되곤 해요.
예.
되었고 지금도 이제 저한테 어떻게 보면 스킬로 남아 있는 거잖아요.
네.
근데 그거를 오히려 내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접목을 시켜서 했을 때 내 인생에 좀 더 자양분이 되고 더 좋다고 할 수가 있는 거죠.
그렇죠. 음. 음.
네.